돌리고 가죠 뭐.
이거 guided 켜놓으니까 계속 때리네. Guided는
해서 guided 끄는 걸 하나 만들어 놔야 돼요. 저도 원래 빔이랑 그렇게 매크로 해놨었는데
방금 guided 껐음.
예, 끄고 키고 이런 거 해야 되더라고요. 귀찮음. 이거 2분 그냥 기다릴게요.
잠시 무빙 연습.
천하제일 점프쇼.
<laughs> 나도 할래. <laughs>
<laughs>
아, 패시 물약을 안 먹어 이거. 아이씨. 엔젤 스누.
비벼.
어어어어.
구석으로.
예, 기다리고 나눠야 되겠는데. 키실이 그 넘어가서 좀.
뭐요?
그니까는 두 번째 거 일단 그러기 때 극딜을 박을 거잖아.
예.
근데 신국님이랑 아닌가? 그렇게 하면 너무 에반가?
어,
뭐 어떻게 하자고.
그건 방으로 옮깁니다.
그러니까는 예, 세 명만 한쪽 방에서 극딜하고 넘어가서 다시 세 명 극딜하자고.
아 둘 다 그룹이니까.
예. 근데 배매는 있어야 되니까는 차례차례 넘어가고.
아니 근데 다 같이 깐 다음에 다 같이 넘어가는 게 낫지 않나?
아우 그런가? 아이 그 아 뭐 오케이 오케이.
예. 어차피 그룹인 거 똑같잖아요 어차피.
엠버가 아니 극딜을 한 번 했으면
보라, 보라, 보라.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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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넘어가야 돼요.
아 그냥 딜 되니까 그냥 해요.
하나
지금
오케이 오케이.
먹어줬고.
귀찮게 그래.
아니 저 다 극딜 직업이라 가지고 뭐 한번 해보죠. 될 것 같긴 하다.
누가 뭐 때린다. 프리저인가?
이럴 때 뭐 알아서 피하죠.
그런.
긴 버프.
4번 L F O S.
아, 널널하네.
맞다, 피카이는 속도 봐라.
넘어가서 제가 바인드. 했어요.
아,
색만 쓸걸. 이 색 다 썼다가 괜히.
괜찮죠? 네, 이렇게 진짜 엄청 여유로운데 뭐야? 이거 생각보다 쉬울지도? 그냥 원더블 컷 다 되겠는데요? 그 저, 네, 저 본캐로 가는 것보다 빨라요 이게.
2페 실패만 안 하면?
어.
본캐가 노블 컷하고 조금 남는데,
다들 무겁네.
네, 이 정도면은 그냥 여유롭게 갈 듯요?
보버스.
예.
그냥 노블 쓰고 루일 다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근데 이제 그 스대가 있으니까 스대 때 노블 가져가려면.
아, 스테드는 아마 없이 가도 되지 않을까요?
뭐 되겠지, 되기는.
아, 근데 엠버로 쓰고 잡는 게 좀 걱정이긴 하다.
10초 뒤.
어허, 저건 좀.
엠버스 괜찮음. 좋음.
아니 제가 못해요. 이거 파란 방, 파란 방, 파란 방, 파란 방, 파란 방.
아, 파랑.
어, 이거
오.
어, 이거 되나? 안 되죠?
안 죽었죠? 죽었어요?
한 명 죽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안 돼요 그러면은.
까비. 으악, 프리저 멈춰.
<laughs> 1파 엄청 힘들게 넘어가네. <laughs> 뭐 그럴 수 있죠. 되면 좋겠는데. 안 되네. 이거 그 안경 던지는 거 하늘에서 떨어진 다리 맞고 피할 수 있어요. 다리 맞고 피격 후 무지 시간 동안. 피격 후 무적 시간 동안.
빙. 이동. 그대로.
아, 너무구나. 안경.
어,
10초 뒤 패턴이요.
초.
네, 안경 됐고. 이거 파란 방이요, 파란 방.
파랑.
파랑.
하고 이거 안경 만지는 거 풀 피면은 살긴 할 거거든요 아마. 그래서 진짜 정 못 피하겠으면은.
하드에서도요?
예?
하드에서도?
99.
네, 99%인가 그럴걸요?
어, 몰랐네.
저 다른 패턴 겹치면은 못 사는데. 이거
어어어어, 뭐 떨어진다.
그만 그만.
4번 A F 5번 Q S.
넘어가죠.
넘어갈게요.
저 안경
오,
제가 할게요.
주세요.
아이씨, 넘어가자마자 다시 쫓아내는 건 뭐야? 빠르다, 빨라.
됐다. 이 정도면은 할만한데? 지금 3분 극딜이 여기에서 듀블 신궁 아란인가요? 뱀에까지?
어, 진짜?
맞네.
와, 진짜.
2패 첫 번째 거 좀 빡세겠다. 아, 신궁 2분이에요? 아, 2패 할 수 있으려나?
뭐 어떻게 되지 않을까요?
아니요. 엠버. 제가 못해요.
뭐
제가 못해요. <laughs>
뺑뺑 도는 거 있잖아요.
초 남았어요.
아, 오케이요.
10초.
그거 무적된 거 아시죠?
네, 네, 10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곧 패턴 봐야 돼요.
리얼? 와, 엠버도 상향 먹었네.
엠버 이번에 되게 좋아졌어요.
네, 그거 무적됐어.
어, 그게 무적이 됐다고?
그래도 이거 파란방, 파란방, 파란방.
빠바바바바바바.
아니, 왜 몬스는 무적 안 해줘?
진짜로.
아, 근데 그거는 쿨타임이.
뭐 쿨타임 늘려주면 되지.
아, 그, 그,
그러면 사냥 어쩌고. 예.
아니요.
근데 사냥도 몬스터 쓰나?
그러면은 쓰긴 쓰죠.
그 히어로도 데스폴트, 어,
아, 잠깐만.
오.
이거 반대 방저 누구야?
죄송합니다. 늦게 껐어요.
난 아닌 듯.
아, 가이디드.
저거, 가이디드.
2페 들어가서 아라님 마인드.
가이디드. 아마 이거 2패에서 피하면서 딜 넣어야 돼요. 무적 없으면. 샤프 좀요.
1?
감사합니다. 아, 그치.
아니, 뭐 원불이 올리자마자 팔리냐?
염토링님이 280을 찍었다는데.
어, 벌써? 빠르네.
야, 들어가자마자 윈드월 써야겠다.
본캐 가자마자 고학 써줘야겠다.
그 엠버로 쏴주세요.
아씨, 죽었어.
이미 6명에서 크리스탈은 쓸 일이 없겠다.
네, 그거 쓰면 오히려 헷갈려요.
음. 게이지 좀 채우고 와야.
거미줄 조심.
아 뭐 노란 피 때문에 내 피가 뭔지를 모르겠어.
아.
으악.
오, 페이크 락필 뻔.
이제 곧 닦아요. 곧 닦아요.
네, 슬슬 볼 준비하시고. 어, 패턴, 패턴, 패턴.
던.
피해야 돼요.
피.
피해야 돼요. 제발 좀 저러다 죽으면 좋겠다.
넣어놓고.
절단 있지.
맞아야 돼요.
네요.
아, 저러다 죽으면 좋겠다. <laughs>
오. 아, 다리 나왔던 곳만 가면 돼가지고 그런 거 아니?
풀피 유지.
맞아야 돼. 이거 마지막. 마지막 아닌가? 어, 마지막 아닌가?
맞아,
어, 맞네, 맞네.
오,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바인드 아마도 안 걸려요?
아, 걸리긴 해요. 지금 2분 지나가지고.
걸려요?
예. 2분 그
예, 이거 끝나고 제가 할게요 그러면. 할게요. 걸리네.
예. 걸린다 했잖아.
아! 뭐야. 포션 안 눌렸네.
쉬운데? 뭐야, 딜 널널한데? 끝났어요?
시간 못 봤어요.
끝남?
예, 그냥 알아서 피하세요.
버그네? 왜 벌써 끝남?
널널한데? 예, 생각보다 훨씬 쉽네요.
음.
이 정도가 50층 초반인가?
풀림이 몇 층이에요?
이 계정 웬마더가 52 될 거예요.
아, 네네네.
네.
그냥 3패 넘어갈 때 쓰시면.
그냥 솔직히 지금 써도 될 것 같긴 해요.
오, 죽겠다.
<laughs> 어어어, 다행이다. 이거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요.
맛,
아, 거참. 맛.
또 맛.
풀피 유지.
싫어요. <laughs>
청개구리.
망했다. 이거 넘어가나요 바로? 바로 넘어갈게요.
넘어가야죠.
넘어가요? 아니 뭐 기다린다 할 수도 있으니까.
아, 엠버 바인드 있지?
예, 있어요. 바로 독 받고 할게요.
또 받고 바인드.
예. 흰 눈.
오, 씨, 들어오자마자 미친놈인가?
아씨.
와. <laughs>
와, 저 때문에 페트치아 또 집혔어. 사람이. 걸었어요?
또 왼쪽, 또 왼쪽, 또 왼쪽.
아, 또 왼쪽.
왼쪽.
아, 오시면 안 되는데? 어쩔 수 없나?
뭐 어쩔 수 없겠죠. 흰눈.
눈.
오비.
밀격. 흰눈. 하나. 이거 다음 밀격이요.
또 왼쪽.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주셔야 되는데 이거. 아니. 아.
친구님 그 독일 때 피해 주셔야 돼요.
피하셔야 돼.
아,
독 걸린 사람 왼쪽으로 가야 돼.
밀격.
반대쪽으로.
예, 좀 사람 없는 쪽으로 이제 그 상황 따라서 갔는데 방금.
네. 이거 다음 밀격이요. 밀격. 흰눈. 어,
아이고.
아, 순간 렉 걸렸어. 뭐야?
저도요.
어, 저도.
원래 다 걸린 것 같은데. 밀격, 밀격.
다 같이 걸렸어.
아, 내가 독이네? 자, 오른쪽에 있을게요.
오른쪽, 또 오른쪽.
네네네. 밀격, 밀격.
뭐야.
흰눈.
렉이 뭐 이래 걸려? 왜 이래?
밀격, 밀격, 밀격. 이거 다음 밀격이요.
다음 주 때 bind 하죠? 되죠, 시간.
어, 아마 될 거예요. 아, 흰눈. 아, 밀격.
어, 그래. 하필 몬순 쓸 때, 씨.
몬스는 약 쓰지 마요.
Bind 할게요.
아, 저 왼쪽에 있을게요, 또.
네, 오케이, 오케이. 왼쪽. 또 왼쪽, 또 왼쪽. 근데 시간이 안 맞네. 흰눈. 이거 다음 밀격이요. 아니, 아니네. 죄송. 밀격, 밀격. 어, 또
또 왼쪽, 또
왼쪽,
또
왼쪽.
왼쪽, 또 왼쪽.
왼쪽,
왼쪽에 있을게요.
밀격, 밀격.
어,
흰눈.
눈.
뭐야, 죽었다. 저 오른쪽에 있어 봐요.
혼란
유벤 좀 천천히 살리세요. 지금 2데카다.
아, 밀격 아니네. 이거 다음 밀격일 거예요.
흰눈.
아니네. 이거 다음 밀격이요. 밀격.
오른쪽.
또 오른쪽.
이거 다음 밀격. 흰눈.
저 도구 왼쪽이요.
아.
오, 밀격, 쉣.
아이씨.
저 오른쪽.
저 오른쪽. 밀격. 어 잠깐.
오시면 안 돼요. 오시면, 제가 오른쪽 갈게요.
어.
아 네네네.
네.
밀격.
아이고 이거구나.
말을 못했다.
곧 bind예요.
네.
리나님 언제예요 bind? 아 극딜?
저 돌았어요. 저 돌았어요. 극딜은 저 1분 넘게 남았어요.
그러면
그냥 독 받고 bind 거나요?
독 바꿔 아무도 bind 했어요. 아란님 bind.
어 걸었어요, 걸었어요, 걸었어요.
왔어요. 바인드고 바인드고.
걸었어요.
먹을 수 있나?
아 눈 조심.
오,
아.
나이스.
나이스.
명환불.
와,
이거 블링크로 하나요 그냥?
아니, 거울 코잼 처음 먹어봄.
뜬 거 없어 보이는데 블링크 빵 하려 가요?
블링크로 블링크 하죠?
보면 영환불, 간빨별.
왼쪽 왼쪽 거.
블링크 제일 오른쪽 제일 먼저 말리 가는 사람이 먹죠. 이 어 저 뭐야 왜 저 위로 올라가?
야.
아, 어떻게 저기까지?
이게 세블?
먹을게요.
저 아직 안 쓰기는.
아 아니 쓰세요.
어 그거 빨리 써봐요.
아.
피 안 넣었음?
제 자리에 했어요, 제 자리.
한 이쯤이었음, 이쯤이었음.
아 오케이.
헐.
어. 아 뭐 위로 올라가냐?
<laughs> 위로 올라가는 거 처음 본다.
어 뭐 쓴 거 아니야?
저게 되네. 어이 뭐 어딨어.
<laughs> 나 뭐
아이 그리고 방금 숫자 코인 하나 드시는 거 봤는데 누가.
어.
<laughs> 뒤틀린 시간을 정해서 나눠 먹었습니다.
아하.
될까요?
바로 루시드.
루시드 가죠.
네 루시드 가죠.
원 뭐.